준비.
아, 미스틸 테인군. 다시 보니 반갑네. 내 이름은 기억하고 있겠지? 데이비드 리야.
네, 기억하고 있어요. 데이비드 아저씨. 근데 괜찮으신 거예요? 어쩌자고 무방비하게 헬기를 타고 오신 거예요?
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야. 나와 내 헬기가 직접 미끼가 되면 차원종들의 공격도 내게 집중될 거라고 생각했거든. 그리고 내 생각대로 됐지. 지금쯤 무사히 위상변환 엔진이 도착했을 거야. 육로를 통해서 말이지.
우와, 그럼 아저씨가 직접 미끼가 되셨던 거예요? 그러다가 다치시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셨어요? 너무 위험하잖아요.
<laughs> 그렇긴 하지. 하지만 이 정도 위험이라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잖나. 게다가 무슨 일이 생긴다 해도 자네가 틀림없이 나를 구해줄 거라고 믿었네.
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막 나가는 아저씨네요.
<laughs> 그런 소리 많이 듣곤 하지. 자, 남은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. 일단은 타워의 옥상으로 돌아가자고. 계속해서 나를 지켜주기 바라네.
<laughs> 알겠어요. 제가 아저씨를 지켜드릴게요.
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다. 앞장을 서. 설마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?